오늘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뻐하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기뻐하라는 수스예요. 수스. 수스는 쉰, 바브, 쉰이에요. 그럼 쉰이 쌍수로 들어가 있죠.
네.
그런 때는 항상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중요하기도 하고, 예?
중요하다고.
그러면서 내가 올바른 비전이 되고 상대방에게 올바른 비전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쉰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의 올바른 비전이란 말이에요. 말씀의 올바름. 그 다음에 바브는 십자가에 못 박음이죠. 그렇죠? 예수님과 못 박고 그리스도와 못 박고. 그 다음에 쉰은 상대방에게 모든 영혼들에게 똑같이 올바른 비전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뻐하는 것처럼 너희도 기뻐하라, 이렇게 예수님이 친히 말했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기뻐하라는 수스가 셀로시하고도 같고 육세시하고도 같고 또 기뻐하라는 낱말이 또 다른 낱말이 있어요. 샤하라는 낱말인데 그것도 같아요. 쉰이니까 같은 어근으로 나아간단 말이죠. 그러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부터 우리도 올바른 비전이 있는 것을 기뻐한다고 말씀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내가 기뻐하듯 상대방도 기뻐하게 하려면 참된 진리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기뻐하며 또 기쁨을 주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럼 성서에서 기뻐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에도 보면 목자들의 목자들이 있을 때 천사들이 그들에게 큰 기쁨의 선물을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 예수님은 친히 기쁨부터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들에 있는 목자라고 얘기했잖아요. 핫사데 그리스도의 생명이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올바른 비전이 있는 그곳에 우리 주님은 뭘로요? 기쁨으로 임하는 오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바사르라고 말하는 거죠. 기쁨이 있는 것. 그래서 바사르에도 쉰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복음에도 올바른 비전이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에서부터 반드시 올바른 비전이 마음에 있음으로 기뻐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도 항상 기뻐하라부터 얘기하지요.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거기서 기뻐하라가 수스고 또 기도하라가 테필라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범사에 감사하라가 샤예요.
그래서 경배나 감사나 같은 의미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럼 샤도 올바른 비전, 테필라는 뭐예요? 테필라는 하나님을 익혀서 어떻게 완성되는 것, 그걸 기도라고 얘기하고, 또 기뻐하라는 오늘 본문에 말했듯이 수스예요. 올바른 비전이 되고 주님과 연합돼서 올바른 비전을 만들어 주는 것, 그게 곧 목수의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요, 진리를 알게 되면요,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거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기뻐하라고 말씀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너희가 세상에서는 뭐를 당하나? 환난을 당하나, 예, 담대하라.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가 뭐 했대요? 예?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담대하라고 얘기했죠, 주님이. 담대는 어디서 나가는 걸까요?
진리에서.
예? 올바른 비전 속에서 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알았을 때 담대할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주님께로부터 온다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도 끊임없이 주님께서 이끄시는 올바른 비전 속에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신명기서 28장 63절에도 보면 내가 너희에게 선을 행한 것 같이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나는 너희들을 망하게 하는 것을 기뻐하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신명기서 28장에 보면 1절로 16절까지는 축복을 다 얘기합니다. 그러나 뒤 후반부터는 어떻게 또 그렇게 살지 않으면 다 저주를 내린다, 저주를 내린다 이런 장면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내가 뭐요? 너희에게 선을 행하나 나는 너희가 망하기를 기뻐하노라 또 이렇게 기록해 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선이시고 의로운 분인데 선악으로 절대 기록할 리가 없단 말이죠. 그러면 망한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망한다는 의미가 그걸 또 기뻐한대요. 망한다는 의미는 다시는 있어요, 없어요? 형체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더 쉽게 얘기한다면 내 생각과 나의 모든 방법이 죽어버리게 되면 우리 주님은 그걸 기뻐, 수수할 거야 그런 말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그때야 올바른 비전을 너희에게 줄 거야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성서에서 망한다, 멸절한다 이런 것들은요, 친다 이런 것들은요, 나쁜 낱말들이 아니에요. 곧 우리의 육의 생각이 끊어지면 영적인 귀한 일꾼들로 우리 주님은 나타나게 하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35편 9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혼이 주를 기뻐하며 내가 구원을 즐거워하리이다 이렇게 해요. 내 혼이 주를 기뻐하며 또 내가 주님의 구원을 즐거워하리이다 이렇게 그랬어요.
틀린 사람은 눌러보세요.
거기서 혼이 주님을 기뻐하다가 수수예요.
내가 아빠한테 나 마지막에 왔대요.
그러면 혼이라는 것이 뭐냐면 네페시잖아요. 네페시. 네페시는 눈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규정돼서 올바른 비전이 되면 뭐가 되는 거죠?
내가 혼, 그리스도가 규정된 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가 그래가지고 다른 녀석한테 들어가지고 나
혼백이 있어서 떠돌아다니고 그런 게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가 규정돼서 올바른 비전을 증거하는 것, 그것을 혼, 네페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스터를
그래서 네페시는 동물들한테와 사람들한테나 똑같이 쓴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동물들은 그 동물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진리를 알아야 될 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을 그렇게 같이 쓴 거예요.
너희들이 그 뒤 뭐냐
그러나 이 네페시라는 것을 정확히 알게 될 때는 이제는 하늘나라 사람으로 주께서 원하고 주께서 이끄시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은 친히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다른 녀석한테
아멘.
마스터요? 마스터 알아요.
그래서 시편 119편 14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따라와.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기뻐하시며 우리의 모든 예물을 기뻐하시며 이렇게 얘기해요.
전 지금 갈게요.
그러면서 그 예물을 기뻐하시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의 길들을 뭐 한다고 그래요? 우리 주님은 즐거워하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마스터 야.
모든 예물을 기뻐한대요. 그러면 그 예물 미나가 뭘까요?
나
미나가 하나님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생명이 된 자를 그 예물이라고 얘기해요.
야, 나를 따라오라니까. 어디 가니?
우리 주님은 그 예물을 기뻐하여 수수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예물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물은 그럼 누구밖에 없는 거예요?
난 이제
그리스도.
예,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만을 기뻐해요. 그럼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갈 때 뭐가 있어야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요.
예, 그리스도가 없이는 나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난 나의
절대 없어요. 그리스도가 있어야 주님께 나아가고 그리스도가 있어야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이 세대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서부터 우리 주님은 참된 기쁨 속에서 그 기뻐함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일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무아가 재밌어? 재밌어요.
아멘.
그래서 이사야서 35장 1절에도 이렇게 말해요. 그 광야, 적막했던 광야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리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
그러면 그 적막했던 광야가 누굴까요?
그래그래만 보이지?
광야가 곧 우리죠. 그렇죠?
야, 내 말 좀 들어봐.
하나님의 사역 있는 그 마음, 그곳이 어떻게 한다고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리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저 빨리 가야 돼요.
우리 주님은 우리 마음속에 기쁨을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즐거워하게
아멘.
아상들이 나타나서 죄송하지만 저 먼저 갈게요.
하시는 거예요. 기쁨이 있는 것은 즐거움이에요. 그래서 기쁨이 있을 때는 항상 즐거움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우리가 손이 두 개인 것처럼 기쁨과 즐거움은 같은 거예요. 오늘도 우리 주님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이끌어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서 65장 19절에도 내가 예루살렘을 기뻐하듯이 내가 이스라엘을 기뻐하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얘기했어요.
분리기를 하지 마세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은 같은 것인 줄 믿습니다. 예루살렘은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한 그곳에 올바른 비전인데 그것을 평강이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분리는 안 돼요. 장난감이나 분리가 안 돼요.
그러면 그게 예루살렘이면 이스라엘은 쉰이 있는 곳이잖아요.
세게. 네, 아무나 너네 집에
쉰. 그 하샤마임이라는 올바른 비전이 있는 그 하늘나라가 우리 주님은 하늘나라를 기뻐하고 그 예루살렘을 기뻐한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항상 예루살렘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지금으로 말하면 뭘로 보면 돼요? 예루살렘을 수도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스라엘은 나라로 보고 그 예루살렘은 수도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라와 수도는 같은 거잖아요. 그러나 나라의 수도는 핵심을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핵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올바른 비전이 있다면 그것은 핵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고자 했던 핵심이란 말이에요.
제 카드 100장.
그래서 요한계시록 13장에서도 666을 얘기했을 때 올바른 비전, 올바른 비전, 올바른 비전, 올바른 비전, 올바른 비전, 올바른 비전을 6번을 얘기한 거란 말이에요.
내 말 안 들으면 내 카드 안 띵띠돼서 이거 한 번만
그곳이 있는 곳이 진짜 표받은 자, 그 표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과 평강을 누리고 또한 그 표 안에서 메어트라는 100으로 완성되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올 줄 믿습니다.
내가 이거 때려다 치면 아이가 나의 그래요? 고맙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은요, 그것을 원하시고 또한 그것을 축복하시고 그것을 이끄시는 분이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카드를 주겠어. 난 인장만 한다. 내 카드로 갈 거야.
그래서 우리 주님은 모든 삶의 능히 우리 주님은 축복해 주시는 놀라운 삶의 축복이 주님께로부터 임하여 줄 믿습니다.
여쪽 카메라야. 우리한테 빌렸다는 그건 돈이야. 우리가 받는 돈이야. 난 마스터니까 내 돈이다.
아멘.
내가 카드는 그냥 지금. 네 카드로.
그래서 예레미야 32장 21절에도 내가 그들에게 복주고, 그들이면 누구예요?
저번에 갈 때 아빠들 지금 띠띠지 마요. 알았어.
이스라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언니도 카드 있어요.
그들에게 복주고 그들을 기뻐하게 하고 그들을 어떻게 따라해봐요.
언니도 카드 손방이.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복주고 기뻐하게 하고 이 땅에 심으리라.
이름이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했어요. 우리 주님은 그들이라는 온전히 예수를 믿고 따는 그 자들에게 기쁨, 수스가 되게 하고 복이 되고 바라크가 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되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아빠는 어디 있어? 아빠는 어디 있어?
심는 축복.
그건
우리 주님은 당신의 영원한 땅 안에, 하늘 땅 안에, 영원한 하늘 안에 우리를 심어놓은 거예요. 그 심어놓은 것은 누가 뽑을 수 있어요? 없어요?
마스터 이거 필요해.
없어요.
절대 없어요.